나 요즘 진짜 망했음. 팔십사 일째. 아니, 이건 그냥 내 인생 전체가 망한 느낌이었달까? 뭐 하나 제대로 풀리는 게 없었음. 마치 거대한 숙제 앞에서 망연자실한 채 키보드만 톡톡 두드리는 나 자신을 발견했을 때처럼 말이지. 누가 봐도 아, 얘는 글렀다 싶었을 거임. 젠장. 근데 갑자기 눈앞에 나타난 건 이 엄청난 압박감이었음. 마치 망망대해에서 청새치라도 만난 것처럼 압도적인 스케일의 big question이 나를 노려보고 있었지. 지금 이 순간 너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느냐? 어딘가에서 본 문구가 스쳐 지나갔음. 내 삶은 언제 끊어질지 모르는 아슬아슬한 줄다리기 같았달까? 인간은 파괴될 수는 있어도 패배하지는 않는다는 명언도 이때는 그냥 위로가 안 됐음. 내 속은 이미 만신창이었거든. 그때였음. 매일은 새로운 날이다. 운이 따르는 것이 더 좋겠지만 나는 정확하고 싶다. 그러면 운이 올 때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다. 이 문구가 내 머리를 강타했음. 그래, 운 따윈 개나 줘버려. 그냥 내가 제대로 준비하면 되는 거임. 나는 거울을 보며 이를 악물고 새로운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지. 밤을 새워서라도 해낼 거라는 비장한 각오로 말이야. 물론 시련이 있을 거야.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는 내가 세운 계획이 잠깐 흔들리는 느낌이 또 있을 거야. 예상치 못한 변수도 터져버리겠지. 마치 내가 운을 믿지 마. 운은 내가 가져올 테니 라고 말한 지 얼마 안 돼서 운 따윈 엿바꿔 먹은 듯한 상황이. 하지만 나는 다시 정신을 가다듬을 거야. 희망을 버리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어. 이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음. 바다는 비에 젖지 않는다고 했던가. 시련이 아무리 거세도 나를 완전히 휩쓸 순 없었음. 진짜 마지막 힘을 쥐어짜냈음. 컴퓨터 앞에서 밤샘 작업. 내 뇌가 과부하 걸리기 직전까지 밀어붙였지. 포기. 그게 뭔데 싶더가 하는 심정으로 결국 난 부러지지 않았음. 청새치를 잡지는 못했을지언정 적어도 나 자신에게 패배하진 않았으니까. 인간은 파괴될 수는 있어도 패배하지는 않는다. 이 명언이 진짜 내 이야기가 된 순간이었음. 완벽한 승리는 아닐지라도 이 지독한 사투를 버텨낸 나 자신에게 박수를 보냈지. 너희도 혹시 지금 무언가에 지쳐있다면 이 노인과 바다의 명언을 꼭 기억하길 바람. 다들 어떤 도전을 하고 있는지 댓글로 알려줘.